하나님은 감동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늘문을 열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감동케 한 사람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불치병이 치유되고 특히 특별한 사랑이 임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또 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 로마 백부장에게 예수님이 감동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바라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오늘은 예수님을 감동시킨 백부장의 믿음에 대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백부장이 어떻게 주님을 감동시키시나요? 이 백부장은 가버나움, 이 식민지의 주둔지에 거하고 있는 로마의 장교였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자기 집에 데리고 있는 종이 병이 들어 죽게 되었다면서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을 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주둔하는 식민지의 노예를 위해서, 종을 위해서 부탁한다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 아닙니다. 점령지의 군인이라면 명령과 규율만 따르면 됩니다. 하지만 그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랑과 인정을 가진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모습에 주님이 감동하시죠. 그리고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죠. 첫째로 예수님이 이 백부장에게서 감동한 것은 사랑의 마음에 감동하십니다. 백부장은 이 노예에 대한 태도가 달랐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존중했습니다. 당시 노예는 로마 제국 시대에서 하나의 물건으로 취급하던 시기였습니다. 병들어서 쓸모가 없으면 내다버려도 괜찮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로마의 백부장은 사랑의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예요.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를 손잡아주고 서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에게 사랑이 있었어요. 둘째로 예수님을 감동시킨 이 백부장은 참 겸손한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것은 백부장의 무례한 태도가 결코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상황을 보면 이해할 만합니다. 그 당시는 철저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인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집에 유대인이 들어가는 것을 상종 자체도 안 하고 비난거리였습니다. 주님께 더 큰 결례 안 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 이렇게까지 그 상황을 돌아보는 마음, 여러분 이게 겸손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 모두 겸손한 삶을 통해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이 로마의 백부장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주님을 감동시킵니다. 백부장이 말합니다. 말씀만 해주세요. 그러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백부장은 믿음이 있었어요. 말씀의 능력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신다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으셔야 합니다. 백부장은 말씀을 믿었어요. 그때 어떻게 됐나요? 10절을 보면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오매 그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은 누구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백부장은 정말 주님을 감동시켰습니다. 예수님을 감동시킨 그것은 이 백부장의 높은 지위가 아닙니다. 신분이 아닙니다. 그의 돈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감동시킨 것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